와,
넓어?
이거 안 하길 잘했어.
응.
비워두는 게 좋지. 이따가.
이게 좁고 여기 팬트리를 만들 거냐? 그냥 이거 넓게 하나로 쓸 거냐?
음,
근데 이거 하나로 쓴 거야.
음.
신발장 많아봤자 소용없잖아. 그러니까 이거 친.
여기는 그냥 창고 되는 거죠, 뭐. 그러게? 아, 여기서 일반 조동인가?
응, 됐잖아.
그러네. 불 켜도 되나요, 혹시?
예.
네. 어, 이제 불이 켜졌네.
레몬 맛집.
아, 이거?
이제 하나하나 직접 봐야 돼. 그냥 쓱 이거 쓱 보고.
아, 이거 지금 쓱 보고?
응.
어, 이것도 맞네? 이거 옵션인가?
아니지. 아니야, 여기가 더 넓어. 딱 봐도.
그럼 넓은 거 해솔이 줘.
이거를 해설해주고 이걸 자기 쓰.
확실히 서동탄보다 작긴 하네. 그치?
엄마네 집만 하지 않아?
와, 넓어.
좋은데 왜?
이 불도 하얀색이라 마음에 드네.
응. 수납도 많고.
근데
여기 다시 그릇 싹 넣어야지. 여기다 다시 그릇.
우리는 기본적으로 별로 불평을 안 해. 까탈스럽지만 불평을 별로 안 해.
왜? 세탁실 넓어서 좋다.
어. 아니, 상가주택에 살다가 아파트 가면은 어디가, 어디가 좁겠어?
그래서 그런가 봐. 마음이 와, 수납 천국이다 막 이러고 있어. 그치?
와, 이거 수납,
그리고 나 이거 마음에 들어. 이거 창고 같이 이렇게 막풍.
음,
여기도 멀어. 공간공격. 우리는 공간공격 넓고 자기야.
그러네.
집 잘 뽑았어 우리는.
동관교, 우리가 뽑진 않았지.
우리가 뽑았지.
여기는 아직 공사가 안 됐네.
랜덤이다 랜덤.
수납, 여기, 근데 양념통이 여기 있는 게 맞나?
여기다 냉장고.
이거 조금 불편할 것 같은데. 뭐, 어쩔 수 없지.
여기 밥솥 좀 되잖아.
어,
그치?
음. 아, 그리고 여기 우리 냉장고 하나만 넣을 거니까 여기도 다 수납이야.
아니야. 여기를 이거 그거 할 거잖아. 여기 저번에 했던 것처럼.
뭐, 그거 그대로 넣으면 돼.
네. 여기 베란다도 꽤 괜찮아.
여기 전력량계가 그대로 들어있네.
이것도 괜찮고 여기도 생각보다 넓어.
여기 에어컨.
실.
우리 에어컨 설치 안 하면 그냥 다 여기에 넣어두자.
응.
그치?
응.
저건 마감이, 저건 나중에 보지 뭐. 아니, 근데 이거 마감이 안 됐는데 이렇게 불러가지고 사전 점검하면 무슨 의미지?
아, 천장 잘 부렸다. 내 천장 잘 부렸어.
봐봐. 여기, 이건 뭐지?
빨래 건조대.
근데 팬이 달려있는데?
이.
와, 저기 논두렁 뷰다.
조심해, 비싼 핸드폰.
천도 보여.
변전소 뷰 아니고?
논두렁, 변전소 저기, 저건가? 변전소가?
좀 봐요.
아, 저거 안 보여.
아, 우리는 근데 공간 갖고 우리는 좀 괜찮은 것 같아.
음. 침대 두 개는 못 놔. 해솔이랑 이제 떨어져야지.
애들이 떨어져야지.
응. 야,
자기야, 우리 여기 붙박이장 했으면 침대 못 들어가.
안 돼. 우리 침대 커서 안 돼.
응. 붙박이장 안 하길 잘했어.
야, 너 팔자 고쳤다? 어?
네가 고친 거지.
어디 여자가 화장대를 가져?
저 맞아야지 정신 차리지. 드레스룸도 이 정도면 돼, 우리.
어, 이거 센서 등이구나.
우리 붙박이장 필요 없어.
어,
안 하길 잘했어.
그거 팔고 올까?
아니, 그건 해야지. 해솔이 옷이 없잖아.
어, 어.
이거 뭐지?
근데 왜 화를 내, 자꾸?
이거 뭐야?
이거?
그냥.
어? 뭐야? 장식이야?
그렇죠.
이렇게 쓸데없이? 놀라울 정도로 쓸데없는데, 이거는.
자기 드레스룸 구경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지?
안 나. 안녕. 어, 이거 되게 친절하다. 세면대, 샤워부스, 팬.
응, 친절하다.
이거 없었으면 우리가 붙였을 텐데.
붙박이장 이거 괜찮은 것 같아.
오, 여기.
없는 게 괜찮은 것 같아.
응, 맞아.
집이 넓어졌어. 옵션 이것저것 하면 집 좁아져.
맞아.
해바라기 수전은 무료인가 보다.
그러게. 우리 진짜 딱 필요한 것만 했어, 옵션도.
무료인 거였어.
오늘 비데 우리 갖고 와서 설치하자.
갖고 오면 돼.
내가 할게.
1인 1비데 하자.
그래.
그 화장실은 책임지고 자기가 청소하기.
둘 다 내가 해도 돼. 대신 쓰지 마. 나만 쓸 거야. 이거 봐봐.
휴지거리.
핸드폰. 핸드폰 거치.
어, 괜찮다.
다 괜찮대.
시작하자.
그래? 어, 요 아래도 있어. 봐봐.
응, 나도 봤어.
자기 다람쥐 도토리 숨길 곳이 되게 많네.
응. 응. 나야 도토리를 다시 좀 늘려야겠다.
이제 여기는 에어컨 자리고.
시작하자.
점검 시작합시다.
응, 점검 시작하자.